네, 감사합니다. 지금 방금 소개받은 대한문 막내 박춘서입니다. 승리! 참 이 나라 개판이죠. 너무나 개판입니다. 우리 국민이 주인의식으로서 국민이 에, 역할을 못했기 때문에 이러한 개판을 지금 만들었는데, 우리 정신 차려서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애국하시는 분들 승리합시다. 예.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, 너무나 깨끗하고 깨끗한 대통령님, 참 너무나 고생 많이 하셨죠. 또 이 마녀사냥으로 거짓 선동으로 이 나라가 뼈아프게 이제는 정말 느꼈지 않습니까? 국민 여러분, 깨어납시다. 깨어나시고 올해는 진정한 승리하는 한 해가 되도록 노력합시다. 박근혜 대통령님 원천 복귀만이 이 나라 자유민주적인 국가를 지킬 수 있다는 거 국민 여러분 뼈저리게 느끼십시오. 박근혜 대통령님 일어나 본인 먹은 거 없지 않습니까? 대법원에서 무엇이 드러났습니까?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, 이제는 초심을 잃지 아니하고 박근혜 대통령 중심으로 이제는 정말 자유민주적인 국가 지키겠습니다. 저 주사파 종북 새끼들, 가짜들, 정치하는 개새끼들한테 놀아나지 맙시다. 국민이 국민 주인의식으로서 나라를 지켜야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감사하고 제가 예, 감사합니다.
노래 한마디!
노래 한마디 하겠습니다. 예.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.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. 싹 다 쓸어버려주세요. 싹 싹 쓸어버려 주세요. 싹싹 갈아엎어 주세요. 싹싹 갈아엎어 주세요.
그 그대 맘을 심으면 뭐든 피어나. 다 떠나고 콩도 날 텐데.
갈아엎어 주세요. 예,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, 싹 다 갈아엎을 때까지 투쟁 투쟁해서 이 나라 자유민주적인 국가 지킵시다. 감사합니다. 승리!
재개발.